안녕하세요. 달하산.com에서 오늘은 아침 일어나 공복 상태에 절대 먹으면 안 좋은 식품 3가지 알려드립니다.
첫째, 과일은 당분이 많이 포함되어 있어 공복 상태에서 섭취하면 혈당 수치가 급격히 상승할 수 있어 과일을 먹기 전에는 물이나 차 등을 먼저 섭취하고 일정 시간이 지난 후에 과일을 섭취하는 것이 좋습니다.
둘째, 공복 상태에서 커피는 카페인 함유량이 높기 때문에 위산의 분비를 촉진시킬 수 있으며
이로 인해 위장 내벽에 자극을 줄 수 있고 소화불량이나 위장장애를 유발할 수 있습니다. 공복 상태에서 커피를 마시는 것보다는 식사 후에 섭취하는 것이 더 안전합니다.
세 번째, 탄수화물이 많이 들어간 과자나 빵들은 no no no. 과자나 빵은 소화가 느리고
공복 상태에서 이러한 고탄수화물 식품을 섭취하면 혈당 변동이 심해 혈당 조절에 어려움을 겪으며 공복 상태에서는 과자나 빵 대신 단백질이나 섬유질이 풍부한 식품을 섭취하는 것이 안전합니다.
아침에 일어나서 건강을 유지하고 소화를 원활하게 하기 위해서는 위에서 언급한 과일, 커피, 과자나 빵과 같은 식품은 공복 상태에서 절대 섭취하지 않는 것이 좋습니다.
올바른 식습관과 적절한 식사 타이밍을 지켜가며 건강을 유지해보세요. 이상 맛있는 쌀과 밤을 한여름 구매할 수 있는 달하산 유기농 티. 감사합니다.